청년은 대한민국의 한동훈 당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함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한 달은 어떠셨습니까? 즐거우셨습니까? 생각이 깊어지시거나 달라지셨나요? 저는 그랬기를 바랍니다. 제 얘기를 먼저 잠깐 드리죠. 저는 지난 한 달 동안에 당장 앞으로 선거가 없다는 걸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당의 체질을 개선하고 체력을 보강하고 당의 정치의 목표를 차분히 다시 생각하고 정비하고 조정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최대한 정치 공방을 자제했습니다. 여러분 저를 보시면 아시지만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 지지자들이 보시기에 제가 잘 싸운다는 것 때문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잘 안 참죠. 그런데 지난 한 달 동안 제가 많이 참았습니다. 여러 가지 생각을 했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그때그때 어떤 정치 공방의 불씨를 계속 살려가서 그 온도를 높여가는 것보다 금투세 폐지 논의 같은 민생을 여야 정치의 전장으로 만드는 것이 우리 정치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야 대표 회담을 11년 만이라고 하던데요. 추진해서 정치를 복원해 보려고 합니다. 이재명 대표께서 빨리 쾌차하셔서 우리의 회담을 생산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당은 자유민주주의 정당이잖아요. 기본적인 내용, 전통적인 내용은 이런 거예요. 성장을 통해서 파이를 키우겠다는 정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분배보다는 성장을 더 중시하는 것이 우리 자유민주주의 정당, 보수정당의 기본 철학일 겁니다. 저도 파이를 키우고 성장을 해서 우상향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는 점에 대해서 같은 생각이에요. 다만 저는 지금 이 시점에 대한민국에서는 그것과 똑같이 키운 파이를 공정하고 치우치지 않게 잘 나누는 격차 해소에도 중점을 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점을 우리의 또 하나의 중요한 무게를 나눌 수 없는 중요한 정치의 목표로 삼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런 정치를 제가 당대표가 된 이상은 하겠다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에 여러 가지 제가 했던 말들이라든가 노력들이 그걸 하기 위한 거였어요. 그동안 사실 우리 정부에서도 그런 복지 정책은 대단히 많았어요. 기초수급자에 대해서 지난 정부와 비교했을 때 우리 정부에서 직접 지급하는 액수가 훨씬 크거든요. 그렇지만 성장이라든가 우리 이 자유주의 정책을 내세우는 이 과정에서 홍보가 덜 된 면도 있죠. 부족한 점도 있을 겁니다. 저는 우리 당과 함께 그런 격차 해소를 하는 것을 이 중요한 정책의 목표로 삼을 겁니다. 성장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미래를 향한 걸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만 현실 세계에 사는 사람들, 우리가 너무 인생이 괴로워지고 우리의 삶이 힘들어지면 그런 미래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격차 해소도 반드시 따라가 줘야 그 파이를 키우는 성장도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 복지를 약자 복지라고도 하잖아요. 근데 그것과는 좀 다릅니다. 복지는 약자에게도 많이 가야 하는 건 당연하지만 약자만을 위한 것이 복지여서는 안 됩니다. 저희가 말하는 격차 해소는 순전하게 약자만을 위한 복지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꼭 필요한 곳, 우선순위를 둬야 될 곳에 집중해서 정교하고 과감하게 하겠다는 것이 저희 격차 해소 이 정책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어찌 보면 말이죠. 격차 해소는 게 달을 본 것과 같다고 생각해요. 격차 해소란 말 자체는 명징하잖아요. 그거 반대하시는 분 있어요? 없을걸요? 그런데 멀리 있고 뚜렷하게 보이지만 과연 저기 갈 수 있을까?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 이 실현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목표 같이 보이죠. 그런데 결국 우리는 달에 가지 않았습니까? 케네디가 처음에 달에 가겠다고 목표를 제시할 때 이렇게 얘기했어요. 쉬우니까 하는 게 아니라 어렵기 때문에 도전하는 것이라고요. 물론 그 케네디는 달에 가는 것을 보지 못하고 죽었죠. 뭐 그렇지만 그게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 목표를 우리가 분명히 할 것이고 우리도 역시 어렵지만 그 격차 해소란 목표를 해내기 위해서 도전하겠습니다. 정교하고 과감하게요. 여러분의 얘기를 해보죠. 저의 한 달은 그랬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습니까? 제가 아까 우리 우리 정성국 이 의원께서 교총회장을 하셨던 선생님 출신이라는 걸 아시죠? 옆에 저한테 앉으셔가지고 여러분이 얼마나 결과물들을 멋진 걸 내셨는지에 대해서 저한테 미리도 말씀해 주시고 그랬었는데요. 저도 그걸 보고 우리 정성국 의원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우리만 잘하면 되겠구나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정치를 생각하는 것이 달라지셨습니까? 제가 첫날 여러분을 뵙고 말할 때 이렇게 말씀드렸죠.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후질 수는 있는데 정치 자체가 너무너무 중요하다고요. 정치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걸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요. 여러분 정치를 하실 생각입니까? 지금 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꼭 그 정치를 꼭 우리와 같이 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정치가 얼마나 중요한 것이고 정치에서 목소리를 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여러분의 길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누가 했는지 모르겠어요. 우물을 깊이 파려면 넓게 파야 한다 라는 말입니다. 뭔가 하나 미리 길을 정해놓고 막 가다 보면 항상 이 돌더미에 부딪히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랬습니다. 넓게 파두고 그 과정에서 깊은 우물을 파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모인 저희들도 우리 지금 이 자리에서 우물을 깊고 넓게 한번 파보겠습니다. 언젠가 우리가 같이 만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정치라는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단순하게 생각하면 저는 너의 정치의 목표가 뭐냐라고 하면 단순하게 쉽게 이렇게 갑니다. 아, 저는 나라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은 생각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이 여름에 이 인기 없는 보수 정당의 청년학과에 오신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거기 더 하나가 더 있습니다. 나라가 잘 됐으면 좋은 걸 떠나서 정치인은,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그걸 남의 손에 맡기고 기대하고 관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손으로 하겠다는 의지인 것 같아요. 저희는 그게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게 있으십니까? 저는 있어 보이십니다. 결국 그래서 우리가 그 마음으로 각자의 위치에서 우물을 한번 넓고 깊게 파봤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우물과 여러분의 우물 중에서 어디에서 먼저 물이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뭐 저는 세상의 절반은 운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 노력만으로 뭐든지 해결된다? 사실 그렇진 않아요. 많은 것이 우연과 운에 의해서 좌우되지요. 여러분이 우물을 파고 저도 우물을 파다가 먼저 물이 많이 나오는 곳에서 우리 거기서 다시 모입시다. 그래서 우리가 한 달 동안 생각했던 나라를 잘 되게 하고 싶다. 그리고 그걸 남에게 맡기지 않고 내 손으로 해보겠다라는 그런 결의를 가지고 한번 언제가 됐든 그곳에서 다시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렇고 여기 오신 우리 국민의힘은 선의를 가지고 정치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저희와 같이 정치를 해주시면 더욱 좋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여러분을 위한 정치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저희한테 지침을 주시고 비판해 주시고 길을 알려주십시오. 그 길을 따라서 가겠습니다. 저희는 어렵지만 뭐 저희도 한번 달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달을 향해서 가보시기를 응원드립니다. 저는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뭐 저는 약간 모순되는 말인데 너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냐 물어본다면 이렇게 얘기해요. 저는 비관적인 낙관론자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결국은 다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게 낙관적이지 않다고 생각해요. 사실 그렇거든요. 여러분이 처한 현실 어렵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우리 당이 처한 현실도 어렵습니다. 우리 이 어려움을 그래도 결국 잘 될 거라는 낙관론을 가지고 한번 극복해 봅시다. 우리 모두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한 달 동안 고생 많으셨고 와주셔서 저희 당을 대표해서 너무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가 한 달 동안 한 프로그램에 여러분같이 젊고 패기 있는 분들이 한 달 내내 계셔줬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 고마움을 가지고 여러분을 위한 정치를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